안녕하세요. 오늘은 위티어에 위치한 single family home, 게다가 단층집, 방 3개, 화장실 2개, 대지가 6,414나 되는 큰 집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왼쪽에 이렇게 living room, 넓은 living room, 소파, 큰 소파, 벤치까지 굉장히 공간이 넓죠. 게다가 여기 이 living room의 가장 포인트, combi blind가 있다는 거예요. Natural light를 그대로 볼 수 있고 프라이버시도 보장하면서요. 요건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combi light, 편안하게 사용하는 combi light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living room 바로 옆에 formal dining room이에요. Formal dining room인데 굉장히 spacious 해갖고 많은 대가족이 오셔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living room도 그렇고 dining room도 그렇고 이 집의 모든 천장에는요 recessed light이 다 있어요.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vinyl patio door, 모든 window가 다 new one이고요. 이쪽을 보시면 너무너무 공간이 cozy하고 밖에서 잠깐 티타임 하기에도 참 좋은 이 중간에 이제 backyard가 따로 있고 courtyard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부엌을 보시겠어요. 모든 주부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여기 한 10명이 서서 일을 해도 충분한 공간이죠. 그리고 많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따로 테이블을 놓지 않으셔도 breakfast 간단하게 breakfast 먹을 수 있는 이렇게 breakfast nook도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granite countertop이에요. 여기 이제 family room 이렇게 보시면 TV도 보고 엄마가 아빠가 여기 부엌에서 일할 때 아이들도 볼 수 있고, 또 겨울에 캘리포니아 뭐 그렇게 춥지는 않지만 우리 그 fireplace에다가 fire 틀어놓으면 굉장히 cozy하죠. 그리고 되게 특이한 점, 보통 집들은 이렇게 flat한 천장인데요. 이거 천장이 약간 이렇게 디자인이 멋지게 되어 있어요. 게다가 recessed light도 이렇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있고요. 이제는 master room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Master room 보세요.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고 저쪽 한 공간은 오피스로 쓸 만할 정도의 충분한 공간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living room이나 family room에서 봤듯이 그냥 심심하게 이렇게 flat한 천장이 아니고요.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 천장이 굉장히 이렇게 넓게 느껴지고 답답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면 파란 이제 뒷마당도 보실 수 있고 이게 참 좋죠.
그리고 뭐 여느 master bedroom하고 마찬가지로 closet이 두 개가 있어요. His and hers. 그리고 vanity, <laughs> double sink가 있고요. 그 다음에 bathtub이 있고 bathtub에 이제 샤워가 있는 거고 private한 toilet. 이 집의 장점은 bathroom 자체도 굉장히 넓다는 거예요. 이제는 방을 보셨으니까 방 보는 washer dryer. 이게 extra large 사이즈예요. 이 두 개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큰 washer and dryer space고요. 그 다음에 hallway bathroom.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방, 3 bedroom 중에 마스터 보셨으니까 이제 방 두 개 중에 하나를 보실 거예요. 이걸 보시면 natural light 너무 환하죠? 낮에도 불을 켤 필요가 없는 natural light. Closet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방 바로 옆으로 또 다른 꽤 공간이 넓은 꽤 큰 방이 있어요. 저는 ceiling light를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ceiling light도 있고 ceiling fan도 있고 뭐 따로 뭐 안 하셔도 되겠죠? <laughs> 이쪽 아까 우리 family room에서 못 봤던 우리 뒷마당에 backyard에 그 courtyard를 제외한 backyard에 넓은 저 코너에는 무화과 나무가 있어요. 무화과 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patio, 이렇게 covered patio라서 비가 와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부엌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부엌 외에 다른 공간은 SPC라고 luxury vinyl flooring이 되어 있어요. 요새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컬러도 natural wood 컬러고요. 이제 hallway를 통해서 저를 따라오시겠습니다.
오늘은 위티어에 위치한 single family home 단층집 2033 square feet의 단층집 방 3개, 화장실 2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집은 한인 상권이 위치한 한남체인, 시온마켓, H마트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골프들 좋아하시죠? 골프 코스가 3개나 있어요. 라미라다, 프렌들리 힐스, 그 다음에 캔들우드. 이 3개의 골프장 가까이 위치한 이 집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